You check out. So you check a room in the big check room.
Yes.
Yes, you can take a seat, please.
Yes.
저희는 오늘 호이안으로 갑니다.
가자, 이제 호이안으로 가보자.
응.
근데 요즘에 여기 다낭 날씨가 엄청 선선해가지고 이렇게 배낭 메고 걸을만해.
응. 어, 어.
<laughs> 이 정도 날씨면.
응.
<laughs> 날씨가 너무 선선해.
좋아. 응. 오늘 원래 그랩 타고 호이안 가려고 했는데 그냥 한번 시내버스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거 타고 가보려고.
음, 이게 다낭에서 호이안 가는 버스가 있었는데 원래 없어졌다고 하잖아.
응. 응, 맞아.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다시 생겼다고 하니까 그거 한번 타고선 호이안으로 이동해 보려고.
응.
여기가 용다리 근처 숙소잖아, 그지?
어, 한강 근처.
이제 버스 어디로 타러 가야 돼?
버스?
어.
대성당 근처에 있는 버스 정류장 갈 건데.
대성당 근처의 버스 정류장?
응.
일단 그쪽으로 가보자.
응.
지금 여기서 십육 번 버스 타고 어디로 가야 된다고?
우리 한배 뭐 대학교? 정보통신대학교?
한배정보통신대학교.
너무 길어서.
십육 번 버스가 꼭 아니더라도 한배정보통신대학교?
맞아, 맞아. 어, 일단
그냥 그쪽으로만 가서 호이안 버스 타면 되는 거네, 그지?
맞아, 맞아. 중, 일단 거기로 가야 돼.
어,
그래서 엘케이 공이는 공일는 후에로 가는 거고 공이는 이제 호이안으로 가는 거.
어,
원래 공일만 운행했는데 이제 공이도 얼마 전부터 운행한다고 해서 한번 가, 우리도 가보려고.
아, 어.
원래 공일 버스가 갔었는데 이게 코로나 때부터 운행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
지금 열두 시 십이 분. 한 십 분, 십오 분 있다가 버스 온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자.
아니 옆에 외국인들도 오셨는데 공일 번 버스를 기다리시더라고.
아, 맞아, 맞아. 지금 저분들도 공일 번 버스 기다리시다가 우란, 어, 어,
응. 우리 보고 호이안 가냐고. 어. 그래서 우리도 호이안 간다. 근데 공일 버스가 운행을 안 한다.
어, 우리가 안 되는 영어로 <laughs> 열심히 설명해 드렸지.
어, <laughs> 맞아. 조금만요.
어, 우리의 일행이 늘었어.
응. 그래도 옆에 있으니까 나중에 안 되면 뭐 네 명이서 그랩 타지 뭐.
<laughs> 일단 기다려보자.
음, 기다려보겠습니다. 한 시간 반째 기다리는 중.
버스 기다린 지 한 시간 삼십 분 넘었어.
원래 이 시간대는 배차 간격이 한 시간이라고 하는데 한 시간 반이 넘어 버스가 안 와요.
한 시간 동안 버스가 안 지나다니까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 맞나? 하고 있는 게 맞나?
어, 어, 근데 저기 버스 하나 온다.
이상한데.
<laughs> 어, 버스 왔네.
팔천동. 원래 유천동인데 올랐어.
음, 한,
팔천동.
어, 한 사람당 팔천 동.
응. 응. 근데 버스 너무 좋다. 시원하고.
버스 앞에 전광판으로 십육 번이라고 크게 써 있어갖고, 어, 찾기는 쉬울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어, 너무 다행이다, 그래도.
<laughs> 안 올 줄 알고, 그지?
어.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닌가 하고서 계속 걱정했는데.
그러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예, 종점에 왔네.
어.
그냥 딱 봐도 종점이네.
어.
그냥 누가 봐도 종점이야, 여기.
어, 가자.
<laughs> 내리자마자 바로 있네. 다행이다.
You can't go directly into this by the bus. You have to walk one kilometer.
Wow, one kilometer.
From uh, one hundred eighty-seventh Street.
On a little street. But I don't know how, how was called that place.
The, the, the
오케이. 바이바이.
Oh, bye!
<laughs> 바이바이.
Nice to meet you!
호이안 도착했어요. 버스 기사님이 계속 우리 어디 가냐고. 그래서 올드타운 간다고 하니까 여기서 내리라고.
아,
그리고는 어 뭐지? 일 킬로미터만 더 걸어가라고. 엄청 친절하게 안내해줘서.
일단 그래도 어떻게 버스 타고 잘 도착했네. 호이안 올드타운.
그 옆에 있던 외국분들은 그냥 서, 배, 이제 선착장으로 가서 페리 타고 섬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어,
근데 여기가 종점이 선착장이더라고. 비치, 비치, 뭐 해변가로가 종, 종점인 걸로 알고 있어서.
어차피 구글에 그 버스 검색하면은 노선 쫙 나오니까
음, 맞아, 맞아.
여기 여행 오시는 분들은 우리보다 아마 더 잘 하실 거야.
음.
<laughs>
우리는 뭘까, 계획 없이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냥 가보자, 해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선 그냥 가는 거잖아.
맞아, 맞아. 급히.
네, 가면 되겠지 뭐. 기다려보면 되겠지. 이렇게.
이제 여기서 우리 숙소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니까 한번 열심히 또 걸어가 보자.
파이팅. 올- 올드타운 느낌이 난다 이제.
어, 여기가 올드타운이야?
음.